오늘 드디어 G80이 팔렸습니다. 5년 동안 꽤나 정들었었는데 좋은 주인 만나라. 진짜 깨끗하게 타긴 했는데 아쉽구만. 잘가. 자, 오늘은 우리 <laughs> 팰리세이드 울산으로 직접 출고하러 갑니다. 여기는 평택지제역에서 SRT를 타고, SRT 맞지? 출발! 어?
왜?
헐? 하. 왠지 저건데. 내가 보기엔 저건데. 일로 빼놓은 것 같은데. 출고하러 도착.
<laughs>
뜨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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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근.
바퀴 조심. 왠지 이거일 것 같지 않아? 어, 그러네.
오늘 다 나가는 차.
아. 근데 검정색도 예뻐, 엄청. 근데 바퀴 타이어는 뭐야?
우리 거는 요거야. 요 모양.
딱 이 휠이야?
여기 이게 21인치, 저게 20인치인데 좀 낮은 거. 아하, 드디어 차 만나러 가는 길. 글쎄. 세차 2km.
아이고.
툭 튀나와 있대. 꾹 밀어 넣으니까는 뚝 들어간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니 여기 딱 한번 닦아본대.
바꿔주는 거야? 닦아준 안 되면?
닦았는데도 안 되면 바꿔야지.
뭐 서류는 그 계약하셨던 영업소나 영업사원분 갖다 주면 나머지 등록 서류랑 썬팅 쿠폰은 그쪽에서 주실 거예요.
네.
지금 나가실 때 요것만 떼서 드릴게요.
아, 네.
네, 바로 출고는 하시면 되세요.
네. 오.
유모차 막 움직인다.
살살 될 거야. 오, 얼마 만에 새 차냐, 이거. 가면 되나요? 네, 수고하세요. 오, 어떠시오?
매일 타는 느낌이야.
아, 그래? 어서와. 하이브리드는 처음이지? 아, 썬팅이 안 돼 있어서 너무 부담스럽다. 썬팅샵으로 갑니다.
It's time to all choose your timeline on the roller coaster of life.
음. 아우.
Oh, you seem to easily forget how to place your bet. When everyday life gets you down, you gotta steal the crown. Got to own it. Don't bitch and moan about it, please. God forbid you scrape your knees, and it's nothing to sneeze at. Oh, I've told you over and over again. You gotta get both hands around it and make your own plans. Roller coaster, it's taking over, it's about time. Oh, oh, sing your
썬팅이랑 언더코팅 다 하고 내일 찾으러 오겠습니다. 819호다. 819호. 아이고. 아, 아기 침대 가서 저런 거구나. 아하. 가습기. 요청사.
오.
어?
View는 어디?
신선옥갈비 view.
아, 맞네. 신선업 갈비 view. 와, 나 저기 107동에 진짜 오랫동안 살았는데. View는 이렇습니다. 이제 썬팅 끝났고, 네, 비닐 제거랑 딱 하고 전쟁이다 이제.
몇 분 안에 끝날 수 있어, 얘는?
이거 네, 18금 그것도 뜬다 한참 걸렸는데 엄청 많아.
나도 뜯고 싶다.
뜯어. 도와줘.
색깔이 파랑색이네.
거기 약간 내 입이야 그냥.
그러니까. 파랑색. 네이비. 어?
어? 이제 마크가 없네.
H마크? 현대?
이게 원래 제일 핵심인데.
아, 맞아. 오빠, 나 코나 샀을 때도.
맞아. 요즘에 좀 뜯기 편하게 돼 있나? 옛날에 진짜 질겼는데 이거 막 고무 비닐 같은. 어우, 뜯기 좋게 돼 있네. 빨간색 뜯으면 되네. 어허. 하얀색이라 깔끔하긴 하다.
커피 못 먹어. 내가 다 뜯어버려야지. 우루루루루. 우루루루루. 얘도 뗄 거고. 어이구.
아, 예.
야.
예?
쾌감. 우. 이.
스크린도 그러면 꼽아 놓을 거예요.
네.
스크린이 있으면 저것 때문에 나중에 이거 의자를 쓰려고 하면 스크린을 빼야 되거든. 그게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서 스크린을
아니 그러니까 스크린 나중에 집에 가서
아, 스크린은 이제 집에 보관하려고.
맞죠.
예.
보관해놔.
그러면 꼽아 놓지 말고 요거 한 번씩만 요거 쓰고.
아, 이거.
네네.
예.
요거 여기 막
아니 이거.
이거.
쓸 일이 없다.
자, 네.
네. 감사합니다.
다 주세요, 다 주세요.
네.
놔보세요, 놔보세요.
<laughs> 여기요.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캠핑할 때 이제 고무판.
들어가십시오.
얘 이따 갈 때 움직이겠지?
이건 이제 잘 여기 바닥에 내려놓고 이제 잘 가야.
바닥에 내려놓을까?
자, 잠시만요.
캠핑.
네.
여기 책자하고 카드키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이거는 차 문에 정확하게 이렇게 딱 돼야 문이 열리고 잠기고 하는 거라서 뭐 필요하시면 쓰시고.
아, 네네. 아, 네. 아, 네네.
아, 자, 잠시만요.
네.
의자도 뒤로 이렇게 하면 밀리거든요.
아, 네.
그죠? 요거 누르면 의자가 앞으로 가고 접히고, 그죠?
네.
요렇게 해놔놓고 뒤에 것도 가르쳐 드릴게요.
네.
2, 3 따로 있잖아요.
네.
그죠? 그죠?
네.
이렇게 누르면, 예.
아, 3을 누르면 3만 올라오는구나.
이건 또 접혀.
오, 아, 이게 같이 접히는.
네, 매트 접혀요.
우와.
이렇게 접혀요.
어허.
접어갔으면 되고, 또 이렇게 누르면 접히죠.
우와.
어제 그냥 헤드레스트는 수동이다 했지.
네, 헤드레스트 수동.
아, 같이 저기 2열까지.
네, 네,
5를 눌러서 그런 거죠.
맞아요. 지금 2열은, 아, 이마는 3열 이거고, 이거는 이걸로 다 되는 거고, 지금 보면,
아, 네네.
4열.
이제 all.
다 같이 되는 거고, 요거는 요쪽만.
아, 네네.
네.
거의.
요거는 집에 갖다 놓고, 요렇게.
네네. 아.
밑에 이거 약간 냄새 날 수도 있어요.
아, 예.
근데 콜타르가 아니라서 엄청 많이 나지는 않고 조금 나다 말 거라. 이거 뜯어도 되죠?
아, 네네. 뜯어주시면 감사하죠.
어차피 손으로 하기 힘드니까.
네네. 잠깐만.
성민이 서브카시트.
잠깐만.
응. 천천히 해.
예, 예. 좀 이따 갖다 놓을게요.
기절. 할아버지한테 안겨서 기절했어.
자, 모든 점검을 마치고 따끈따끈한 신차 집으로 출발합니다. 318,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127km 갈 수 있고 첫 주유 시작합니다.
주세요. 주유 중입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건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주유 금액으로 결제를
881km 가득. 다시 출발.
잠시, 어디까지 내가 탔지? 내가 아까 전에 구미까지 탔나? 울산에서 구미까지 타본 결과, 전기 모터에서 엔진으로 넘어가는 그 구간이 언제 바뀌었는지 모를 만큼 굉장히 부드럽고, 생각보다 연비는 잘 나오는 것 같고, 한 14에서 15? 그 다음에 노면 소음은 약간 좀 G80보다는 약간 좀 크다, 그지?
그치.
타이어 굴러가는 소리는 좀 상대적으로 좀 큰 것 같고,
어. 딱 SUV 탄 느낌이야.
승차감이 푹신푹신해가지고 출렁출렁해 막.
맞아.
근데 아직 적응이 좀 안 되긴 하는데 일단 뭐 새 차니까 뭐 기분은 좋지 뭐.
그치?
썬팅은 all VK로 둘렀고, 일단 수성으로 언더코팅까지 마치고, 이것저것 PPF, all PPF랑 페달 블랙박스까지 시공 완료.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집까지 거의 다 도착을 했고, 5시간 28분 운행해서 14.7이라는 연비가 나왔네요. 거의 320km 주행을 했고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625km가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연비는 괜찮은 것 같은데 고속보다는 시내 주행 연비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상 팰리세이드 출고기를 마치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전방에 연속.